예전에 학교 다닐 때 색종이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이렇게 접고 저렇게 접어서 어떤 형태를 만든 적이 있습니다. 어, 흔히들 뭐 학을 많이 접었고요. 또 어떤 친구들은 이 거북이도 접고 꽃도 만들고 이러는 것들을 보았어요. 똑같은 색종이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학을 만들고 어떤 사람은 거북이를 만들고 어떤 사람은 꽃을 만들더라는 거예요. 또 만들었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어, 폐기시켜버리기도 하고 다시 풀어서 다시 예쁘게 접는 그러한 경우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색종이가 예술가의 손에 들어가게 되면 어, 아름다운 예술 작품이 탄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 색종이가 또 어, 갓난아이의 손에 쥐어지게 되면 구겨지고 찢어지는 신세가 되기도 하지요. 폐지를 수거하는 사람들의 손에 이 색종이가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재활용하는 어, 폐지로 마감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느 날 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신 명령을 어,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명령합니다. 야, 너 일어나서 저 토기장이의 집에 한번 가봐라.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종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려갑니다. 토기장이의 집에 가는 것이지요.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명령이 임하면 먼저 순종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레미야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만들어주신다는 거지요. 그리고 복을 받는 자로 만들어주시겠다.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이 순종이 쉽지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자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어, 토기장이의 집에 갑니다. 토기장이 진흙을 가지고 어떤 어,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지요. 진흙을 가지고 여러 가지 그릇도 만들고 어, 또 여러 가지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니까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뭐 대접도 만들고 밥그릇도 만들고 접시도 만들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것은 모양을 예쁘게 이렇게 만들지만 또 어떤 것은 만들다가 보니까 마음에 들지 않는가 봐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진흙을 다시 이렇게 뭉쳐가지고 다시 새로운 형태의 그릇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말씀을 주시기를 원하셨을까? 이 사람들은요, 어려서부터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망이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의 간섭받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어 하지요. 우리의 인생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만들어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로부터 독립하기를 원하고 사회로부터 억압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누구한테 얽매이고 그런 것들을 너무나도 싫어하지요. 과거에도 그랬지만 현대에 와서는 갈수록 그러한 현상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매스컴을 통해 들려오는 소식들을 들어보면 젊은 친구들이 직장에서 좀 기분 나쁘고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그냥 사표를 내고 또 이직을 하고 이런 것들이 많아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과거에는 뭐 평생 직장 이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지요. 그리고 자기의 생각을 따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직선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누가 자꾸 참견하고 누가 자기를 열받게 하면 회사를 그만두기도 하지요. 가정에서도 그럽니다. 자녀를 키워보게 되면 자녀들이 부모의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 경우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부모가 뭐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보려고 하지요. 그러나 조금 머리가 크면 그때부터는 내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내 뜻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춘기 이후에 청소년들, 청년들에게는 부모가 함부로 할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게 뭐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스스로 무언가 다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죠. 처음에는 내가 내 힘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아, 뭐 건강한데 뭐 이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아, 그런데 이 건강이라는 게 자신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우리의 몸이라는 거예요. 돈도 그렇습니다. 젊을 때에는 아, 뭐 또 벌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점점 나이가 들면 어때요? 아, 이제 내가 이것을 못하면 영원히 경제 생활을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한다는 거예요. 명예와 권력도 그렇습니다. 내가 다 내 힘으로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내가 원해서 결혼하고, 내가 원해서 자녀를 낳고, 내가 원해서 교회에 다니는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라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붙잡혀 있는 인생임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 있다. 오늘 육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면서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것처럼 너희는 내 손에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이 뭡니까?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이 토기장이의 마음대로 만들어지듯이 너희도 똑같이 내 손에서 만들어져 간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고 내가 계획한 대로 인생이 이루어져 가는 것으로 착각을 할 수는 있지만 결국 큰 관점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붙잡고 계시더라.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책망하시고 죄책감을 주시는 그러한 분이시라는 거죠. 죄책감이 왜 옵니까? 아, 이게 난 잘못된 거야. 아, 이것은 나쁜 거야 라고 왜 깨닫게 하실까요?
그것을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아, 내가 나쁜 짓 했구나. 아이, 그런데 뭐 그럴 수도 있지가 아니라, 아, 내가 이렇게 잘못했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양심의 소리를 주셔서 성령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건강 자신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건강하다고 하는 사람은 하루아침에 환자가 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저도 과거에 어떤 집사님 남편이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직장을 가면서 그래 잘 갔다 올게 어? 맨날 그렇게 하더니 어, 그날은 어, 잘 있어 그러고 가더라는 거예요. 어, 근데 가다가 심장마비로 이렇게 돌아가셨어요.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사람의 건강을 누가 자신하겠어요? 부자로 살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쫄딱 망하기도 하지요. 네. 사업 잘하다가 하루아침에 부도가 나면 뭐 과거에 부자는 망해도 뭐 삼 년을 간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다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 네? 부도 나가지고 하루아침에 막 도망자 신세가 되고 정말 어렵게 사는 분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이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되기도 하죠. 그게 인생이라는 거예요. 자고 나니 유명해졌다는 말을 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무명으로 오랜 시간을 보내던 연예인이 어느 날 갑자기 뻥 뜬 거예요. 아, 자고 일어났더니 유명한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갑자기 잃어버려 슬픔 가운데 빠지기도 하고, 갑자기 내가 회사에서 어, 잘려서 다른 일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계획한 대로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질 것처럼 착각을 하지만 우리의 앞길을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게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누가 자기의 인생을 그렇게 자신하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지요. 오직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환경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놓여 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손에 놓여 있다는 게 뭘까요? 그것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의 삶이 만들어져 간다는 거예요. 제가 초, 초두에 말씀드렸죠. 색종이를 가지고 이렇게 무언가를 만들 때에 누구의 손에 색종이가 들려 있느냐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뭐 우리 다 같이 학 만들어야 돼. 그리고 뭐 나눠줬다고 하면 학을 만들겠지요. 그러나 그냥 색종이 나눠주고 네가 뭐 만들고 싶은 거 한번 만들어봐. 그러면 어떤 사람은 학을 만들고 어떤 사람은 거북이 만들고 어떤 사람은 꽃을 만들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누구의 손에 붙잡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하나도 아무 이유 없이 만들어 놓은 것이 없습니다. 세상에 하찮아 보이는 것들까지라도 하나님은 이유가 있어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 우리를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만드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어, 만들어 가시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내가 생각하는 모습으로 만들어지기를 원해요. 그렇죠? 내가 돈은 이만큼 정도는 벌어야 되고 건강은 이 정도 유지해야 되고 내가 사회에서 이 정도 지위에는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하고 취미생활도 좀 많이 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좋아하는 여가를 즐기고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고 그렇게 살면 가장 행복한 삶이겠지요. 그런데 현실이 그렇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뭐가 다 잘 되던가요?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돈이 많이 모아지고 내가 생각하는 만큼 몸이 건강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만 상대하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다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내 중심대로 살고 싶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아이들 키워봐도 그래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아이를 만들어가고 싶은 게 부모들의 욕심 아닙니까? 부모가 아무리 뭐 어떻게 만들려고 해도 내 욕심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아이들 고집이 얼마나 셉니까? 습관을 들이는 것, 버릇이라고 그러죠. 습관 들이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부모가 야 이건 잘못된 거야 그렇게 해도 잘 안 되죠. 때로는 혼내보기도 하고, 때로는 당근을 주기도 하고, 칭찬도 해가면서 막 그렇게 바꾸어 보려고 하지만 잘 안 되는 게 그 아이들의 고집이더라는 거예요. 어른이 되어갈수록 이런 현상은 더 뚜렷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많은 사회학자들이 그런 얘기합니다. 머리가 다 커버리면 그때부터는 이 사람과 설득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설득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더라고요. 신앙생활이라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어, 나의 가치관과 나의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아, 똑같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서로 간에 대화를 하다가 보면 생각이 다른 거예요. 신앙생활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물론 뭐 딱 정해진 어, 법이 있는 것은 아니겠지요. 물론 성경을 기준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믿는 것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지 않아요. 일주일에 한 번 교회 나와서 어, 한 시간 예배 드리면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 의무를 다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새벽 기도도 한 번도 안 빠지고 수요일, 금요일 다 어? 모든 예배에 참석해야지만 하나님께 어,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게 우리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셔야 되고, 내 삶에 방해가 된다고 하면 교회도 또 신앙도 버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존재하더라는 거죠. 나의 인격 수양을 위한 수단으로 교회를 활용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인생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를 놓기를 원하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 바꾸어 말하면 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대접도 만들고 밥공기도 만들고 접시도 만들고 간장 종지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밥상에 올릴 때 어떤 사람은 간장 종지로서 간장 담는 그 자리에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간장 종지가 아 나는 왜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서 나도 국그릇이 되고 싶어 그러면서 나한테 국 담아줘 그래봤자 그 간장 종지에 국 담아봤자 뭐 한 입거리밖에 더 되겠어요. 그건 옳지 않다는 거예요. 그 내 욕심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말이에요. 이 사람아, 내가 누구이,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적절한 그 장소에 우리가 있게 하시는 줄로 믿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깨어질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갈수록 세상이 풍요로워지면서 뭐 약간 고장나면 고쳐 쓰기보다는 버리는 게 더 낫다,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옛날에는 고장나면 고쳐 쓰고 뭐 흠집 나면은 조금 이렇게 다듬어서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었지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좀 풍요로워지면서 조금 뭐 고장이나 흠집이 나면 그냥 뭐 버리고 폐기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습니다. 옛날에는요, 이거 다 고쳐 썼어요. 우리나라도 힘들 때는. 근데 지금 뭐 어때요? 그냥 조금 안 좋으면 에이, 버리고 새 걸로 바꿔야지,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뭐 조금 고장나면 다 버리고 뭐 새 거로 구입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인생이 고장이 나도 우리를 버리지 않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속 좀 썩인다고 해서 야, 너는 이제 버려, 그리고 다 버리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좀 신앙생활 잘 못해서 고장나서 삐걱삐걱하고 교회 좀 잘 안 나오고 한다고 해서 기도 좀 안 한다고 해서 야, 너는 이제 탈락이야 그리고 버리는 게 아니고 폐기 처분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뭐라고 합니까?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짐에 터져버렸어요. 잘못되어 버렸어요. 그러면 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뭘 만들어요? 다른 그릇 만드는 거예요. 야, 이렇게 막 뭐, 모양 잡다가 터져버렸어요. 그럼 야, 이거 이 진흙은 못 쓰겠어. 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뭉쳐서 다른 그릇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예쁘게 하는 사람 몇 명이나 되겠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가 다 부족한 거예요. 옆구리가 터지고 머리가 깨지고 다리가 어? 부러지고 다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 보시고 야, 너는 흠이 있으니까 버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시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탕자처럼 깨지고 부서지고 하나님을 떠났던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천부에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나님께 나오기만 하면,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기만 하면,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자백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깨어진 인생을 다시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할 일은 뭐예요? 내 고집을 좀 버리는 거예요. 내 자존심 내려놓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데 아이고 하나님 그거 싫어요 그리고 막 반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실 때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라고 이렇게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깨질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서 사용되어지도록 만들어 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내 고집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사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